안녕하세요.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. 요즘 가을 하늘이 참 아름답습니다. 오늘부터 나흘간 10월 7일에서 10월 10일까지 용인시 충렬서원에서는 제1회 포은예술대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충렬서원은 포은 선생의 위패가 모셔져 있어 많은 작품 속에서 단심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. 예술인들은 서화로 또는 서각으로 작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이번 휴일에 충렬서원으로 나들이 해보시면 어떨까요? 물론 용인시 문화관광해설사 두 분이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여러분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충렬서원에서 뵙겠습니다. 잠시 전시된 작품을 감상하시고요.
작품들 잘 둘러보셨나요? 그럼 저는 충렬서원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안녕!